오늘 영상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핵심만 요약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산업기사 응시 자격은 크게 학력, 경력, 학점 세 가지 중 한 개만 충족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학력과 경력이 안 되시기에 알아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삼 번 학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보유한 학점이 사십일 학점만 된다면 어떤 산업기사든지 응시가 가능하답니다. 학과가 다르시다고요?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학습자 등록 시 학과를 맞춰 만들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각 종목별 관련 학과를 고시해뒀는데요. 대부분의 산업기사들은 경영, 회계, 사무 중 생산관리 직무 분야와 관련된 학과, 즉 학점은행제 경영학과를 통해서 응시가 가능합니다. 위험물산업기사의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경영학으로 등록하여 응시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언제 어디서 등록을 하는지겠죠? 매년 일월, 사월, 칠월, 시월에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사이트를 통해서 등록이 가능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학습자 등록 시기에 맞춰서 수업이 끝나도록 진행을 하는 거예요. 학점은행제 수업들은 십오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삼 회차 시험까지 모두 끝났기 때문에 내년 일 회차 혹은 이 회차 시험을 준비하셔야 해요. 내년 일 회차 시험을 응시하려면 일월까지 학점 인정을 마쳐야 하고요. 이 회차의 경우는 사월에 학점 인정 신청을 하시면 응시 가능합니다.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대학을 중퇴하여 이미 사십일 학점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학습자 등록을 통해 응시 자격을 갖추겠지만 비관련 학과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거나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교육원 수업을 통해 사십일 학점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사 년제 대학 졸업자의 경우는 전문학사 삼십육 학점 코스와 사십일 학점 코스 중 선택이 가능한데요. 기간은 동일하고 두 과목 차이가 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사십일 학점을 선택하여 진행하는 것이 산업기사 응시를 더 빨리 하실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 제도 특성상 한 학기에 최대 이십사 학점까지 수강이 가능하기에 사십일 학점을 취득하려면 총 두 학기 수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수업과 자격증 취득을 병행한다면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단기간 내에 취득이 가능한 매경 테스트 자격증을 추천드리는데요. 이유는 십팔 학점 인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수업 이십사 학점, 매경 테스트 십팔 학점, 사십일 학점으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지금처럼 이십오 년 이 학기 마지막 기수로 진행 가능한 경우라면 이십오 년 이 학기와 이십육 년 일 학기 수업을 동시에 수강하여 조금 더 빨리 응시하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과 만드는 방법, 관련 학과 등록, 빨리 끝내는 법까지 알아봤는데요. 복잡하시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더 보기란 참고하여 문의주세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제일 효율적인 방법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